자, 삼십사 번 풀어보겠습니다. 글의 흐름을 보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은? 이런 문제는 어떻게 풉니까? 응? 읽다가 논리의 비약이 있으면 거기다 넣어보고 읽어서 자연스러우면 그게 답이라고. 문제가 쉽게 나오면 그렇게 풉니다. 푸는데 그냥 딱 보면 그런 문제가 아니야, 이거는. 이른바 끼워넣기 문제라고 하는 건데 끼워넣기 문제도 어렵게 나오면 이렇게 나옵니다. 내용만 봐가지고 풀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보세요. 박스 안에 있는 거 보면 it preserves. 그것은 보존한다. And sometimes further simplifies. 어떤 때는 어떤 때는 더욱 단순화시킨다. The relevant information. 상관 있는 정보를. 여기서 힌트가 뭐 있습니까? 응? 한정사 it이 있고 또 the 대명사, 정관사 뭐 이런 거를 앞에 있는 걸 한정한다 그래가지고 한정사라고 하는데 이런 게 이제 힌트를 주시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또 further 이거 더 나아가서 단순화시킨다. 그래서 앞에서 뭐 단순화시킨다는 내용이 나와야 더 단순화시키니까 연결이 잘 되겠죠, 그죠? 그지? 박스에 있는 거를 힌트하고 내용을 한번 봐주고 밑에 보는 거예요. Generally speaking, 일반적으로 말해서 a model is a simplified representation of reality. A model 하면 이거는 남학생들이 좋아하는 몸매 좋은 누나들이 아닙니다. 모형. 모형은 is a simplified representation. 단순화된 반영이다. 뭐에? Of reality. 현실에. 현실인데 어떤 현실이냐면 created to serve a purpose. 목적을 serve, 도와주도록, 목적을 도와주도록 창조된 현실의 단순화된 반영이다. 뭐가? 모형이. 그러고 나서 일 번에 넣으려 보니까 상관이 있는 정보를 단순화한다는 이게 앞에 안 나오잖아요. 그죠? 일 번 패스예요. It is simplified based on some assumptions about. 이것은 단순화되었다. 어떠한 assumptions. Assumption 뭡니까? Assumptions. 응? 추정. 어떠한 추정들의 근거에서 단순화된 것이다. 어떤 추정? About what is and is not important for the specific purpose. 특정한 목적을 위해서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안 중요한지에 대한 assumptions, 추정의 근거에서. 그리고 단순화되었는데 or sometimes 때때로 based on constraints on information. Constraints 이거는 제약입니다. 정보의 제약의 근거에서. 그리고 또 or tractability. 이 tractability 이거는 몰라도 상관없는데 Tractable 하면 다루기 쉬운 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tractability 하면 다루기 쉬운 성질을 말하는 거예요. 뭐 이런 거에 근거해서 단순화된다 이런 게 나왔는데 이번에 늘라다 보니까 이 앞에 문장은 수동형이잖아요. 수동형. 문장이 수동형이잖아요. 그죠? 응? Mildly simplify. 당했잖아. 근데 박스 안에 있는 거는 뭔지 모르겠지만 능동적으로 단순화시킨다. 이 번에 들어가려면 역시 수동으로 당한 애가 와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 번에는 못 들어갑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 a map is a model of the physical world. 지도는 물리적인 세계의 a model, 모형이다. 삼 번에 늘라다 보니까 삼 번에도 앞에 문장이 상관 있는 정보를 단순화시켰다는 이게 안 나오죠. 그죠? 그래서 삼 번도 넘어갑니다. It abstracts away. 이게 abstracts away 이게 저기에 나오는 simplifies, 단순화하다라는 그런 의미예요. 단순화하는데 a tremendous amount of information, 엄청난 양의 정보를 단순화한다. 어떤 정보냐면 that the map maker deemed irrelevant for its purpose. 지도 제작자가 그것의 목적에 irrelevant, 상관이 없다고 deem. deem은 뭡니까? Consider, 그지? 생각한 막대한 양의 정보를 단순화시킨다. 일단 사 번에 넣으려고 보니까 앞에 나오는 문장이 능동태입니다. 능동태. 그지? 그리고 이 내용을 보니까 쓸모없는 엄청난 양의 정보를 단순화시킨다 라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사 번에 넣으려고 보니까 it preserves 하면서 it이 받는 게 앞에 나오는 지도예요. 지도. 지도가 preserves, 간직한다. 간직한다. 유지한다. 그리고 and sometimes, 때때로 further simplifies, 더욱 단순화한다. The relevant information, 상관 있는 정보를 하면서 it이 a map, 그걸 받아주면서 내용적으로 연결이 잘 됩니다. 그러고 나서 계속 보는 거야. 확실한지. For example, 예를 들어 a road map keeps and highlights the road. 도로지도. 도로지도는 미국의 주유소에 가면 옛날에 이런 거 팔았습니다. 지금은 아마 안 팔 거예요. 그래서 지피에스가 발달해가지고 이렇게 두꺼운 책이 있었습니다. 그 도로 지도는 keeps, 유지한다. And highlights, 강조한다. The road, 도로를. 그리고 their basic topology. 이 topology는 원래는 기하학의 한 분야인데 여기서는 지형 정도 하겠습니다. 도로들의 기본적인 지형을 그리고 또 뭐를 간직하고 강조하냐면 their relationships to places one would want to travel. one은 불특정 삼 인칭 단수. 누가 여행을 하고 싶어하는 장소들과의 관계, 도로와의 관계, 어떻게 하면 그곳으로 그 장소로 간다, 뭐 이런 거를 표현하는 그런 관계. 그리고 and other relevant information. 그리고 다른 상관 있는 정보를 highlight, 강조하고 keeps, 유지한다. 어떤 게 있겠습니까? 응? 한국으로 치면 휴게소? 그런 정보들을 유지한다는 겁니다. 그 뒤에 보니까 연결이 자연스럽네요. 그죠? Various professions have well-known model types. 다양한 직업들에서 잘 알려진 모형 종류들이 있다. An architectural blueprint. 건축 설계도, 건축 설계도입니다. 그리고 뒤에 an engineering prototype. 어떤 기계 제품인데 사람들이 연구실에서 만든 거, 그런 거를 프로토타입이라고 합니다. 이제 그거를 만들어 가지고 공장에다 주면은 공장에서 대량 생산하는 거야. And so on. 앞에 나왔던 and so forth 같은 겁니다. 기타 등등. Each of these. 이거 뭘 봤습니까? 이것들의 each. 각각의 것들이 앞에 나오는 건축 설계도, 그리고 또 시제품. 시제품이 abstracts away details. 자세한 부분들을 단순화시킨다. 어떤 자세한 부분이냐면 that are not relevant to their main purpose. 자기들의 주된 purpose, 용도, 주된 용도와 not relevant, 상관없는 그런 자세한 것들은 단순화시킨다. 그리고 and keeps those that are. 이 are 뒤에 뭐가 생략되어 있습니까? That are relevant. 상관이 있는 details, 자세한 부분들은 keeps, 간직한다. 이건 어땠어요? 이거는 끼워넣기 문제하고 순서 맞추기 문제는 교수님들이 힌트를 많이 넣어놨습니다. 그러니까 힌트를 잡아주고 들어가서 보면은 빨리 보입니다. 아시겠죠? 이런 문제도 일 분 안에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질문 있으시면 남기시고 없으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Generally speaking, a model is a simplified representation of reality created to serve a purpose. It is simplified based on some assumptions about what is and is not important for the specific purpose, or sometimes based on constraints on information or tractability. For example, a map is a model of the physical world. It abstracts away a tremendous amount of information that the map maker deemed irrelevant for its purpose. It preserves and sometimes further simplifies the relevant information. For example, a roadmap keeps and highlights the roads, their basic topology, their relationships to places one would want to travel, and other relevant information. Various professions have well-known model types, an architectural blueprint, an engineering prototype, and so on. Each of these abstracts away details that are not relevant to their main purpose and keeps those that are. 질문 있으면 남기시고 없으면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